고양이 집단 폐사에 대한 방역당국 보고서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서울 용산의 한 보호시설에 있던 고양이 마흔 마리 가운데 고열과 식욕부진으로 세 마리가 죽었고 이후 하루 이틀 간격으로 모두 서른여덟 마리가 집단 폐사했습니다. 서울대 수의과대 조사 결과 사인은 현재 조류에서 유행하고 있는 고병원성 에이치 파이브 엔 원 조류 인플루엔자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십칠일 발표된 폴란드의 고양이 스물아홉 마리 에이아이 집단 폐사가 세계 최초 사례, 이번 국내 사례는 세계에서 두 번째입니다.
고양이로 에이치 파이브 바이러스의 감염 사례는 종종 있었어요. 아주 드물긴 하지만.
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대규모로 많이 죽은 케이스는 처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우려가 된다라고 이제 더블유에이치오 홈페이지에.
네.
에이아이에 감염된 새를 먹어서 감염된 걸로 추정하지만 고양이들 사이에서 서로 감염됐을 가능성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고양이를 집단 폐사시킨 바이러스는 기존 바이러스와 다른 새로운 변이 가능성, 특히 포유류 전파에 용이한 변이가 생겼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유전자의 피비투라고 하는 유전자에 육백이십칠 케이라고 하는 돌연변이가 있어야 되는데 폴란드 사례의 경우에는 이 변이가 확인이 됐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발생된 이 바이러스도 이 돌연변이가 있는지 여부가 지금 분석 중입니다.
방역당국은 감염된 고양이와 접촉한 사람도 추적 관찰하고 전국 동물보호소 고양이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SBS 조동찬입니다.